캐플릭스는 모든 여행에 진심입니다. 세계 최초로 렌터카 예약을 실시간으로 할 수 있고 키오스크로도 되게 했습니다. 키오스크 사용으로 렌트카를 인수하기까지 5분이면 충분합니다. 무인 렌터카 배차, 인수, 반납 운영 시스템은 전화나 팩스가 아닌 ERP 솔루션과 AI를 기반으로 구축했습니다. 고객 만족은 성장이라는 숫자로 이어졌죠. 데이터와 테크놀로지를 연결해서 만든 캐플릭스만의 솔루션은 해외 진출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2023년 캐플릭스는 중소기업기술정보진흥원 지역특화 산업육성의 지원으로 일본에 진출했습니다. 오키나와를 시작으로 규슈, 홋카이도 지역으로 무대를 넓혔죠. 캐플릭스의 AI 렌터카 스캐닝 시스템은 일본에서도 차별화된 경험과 즐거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2024년에는 일본 전역으로 진출할 예정입니다. 캐플릭스에게 혁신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폭넓은 가치를 뜻합니다. 기술의 혁신이 사람들에게 놀라운 경험과 여행을 제안하기 때문입니다. 빅데이터로 사소한 움직임을 발견하고 AI를 통해 유동적으로 진화하며 세상을 놀라게 할 변화를 만듭니다. 우리는 캐플릭스입니다. A Journey of Wonder, 캐플릭스.